안녕하세요. 하나바이블 3과정 2학기 청소년부 마지막 44과 교사교육 영상입니다. 자, 우리 마지막 과이죠. 네, 특별히 3과정 2학기뿐만 아니라 우리 성경 스토리의 마지막 과입니다. 44과 완성된 하나님 나라인데요. 자, 우리 마지막 과의 학습 개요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배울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절에서 5절 그리고 20절, 우리 성경의 마지막 장이죠. 외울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5절. 학습 요점은 하나님 나라 백성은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서 왕처럼 산다. 그리고 교육 목표, 하나님 나라 백성은 세상의 끝이 곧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임을 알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에서 왕노릇 할 것에 대한 약속을 믿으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고 기다리며 거룩하게 살아간다. 자, 이러한 목표를 가지고 그 아래 살펴보겠습니다. 학습 단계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말씀을 기억하다인데요. 설교 시간에 들은 말씀을 단어나 문장으로 정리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단계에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 세세토록 왕노릇, 마라나타, 이 네 가지의 키워드를 사용해서 배울 말씀의 내용을 설명하고 질문과 답의 빈칸을 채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나무를 보다에서 마지막 QR코드 영상을 시청하고 질문에 답하는 것이죠. 내가 제일 가보고 싶은 나라는 어디이며 그 이유는 무엇인지에 대해 생각하고 나눕니다. 네 번째 단계 열매를 맺다에서 내가 장차 가게 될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라고 생각하는지 나누고요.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며 어떻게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아야 하는지 마라나타 카드에 적고 나눕니다. 마지막 길을 걷다에서 마라나타 카드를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두고 결단한 내용이 지켜지도록 기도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아갑니다. 자, 우리 학생용 교재로 넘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44과 완성된 하나님 나라입니다. 자, 읽을 말씀 요한계시록 22장 1절에서 5절이고요. 외울 말씀은 요한계시록 22장 5절입니다. 숲을 만나다 오늘 들은 말씀을 단어나 문장으로 정리해봅니다. 그 아래에 네 가지 키워드로 활용해서 정리해도 좋습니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 세세토록 왕노릇, 마라나타 되어 있죠. 자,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실현된 나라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때 진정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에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나라를 통치하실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구원받은 우리들도 하나님 나라에서 세세토록 왕노릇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 날을 기대하며 완성된 하나님 나라가 올 것을 기다리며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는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자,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자, 그 아래 질문도 한번 살펴볼게요. 성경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묘사하고 있나요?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자, 그 옆에 그림 묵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림 일기처럼 되어 있죠. 하나님 나라 완성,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그림 묵상을 살펴보시면서 외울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요한계시록 22장 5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우리 그 아래에 더 하나바이블 두 가지의 문장을 읽으면서 마지막 과 44과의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함께 했습니다. 시작! 하나님 나라 백성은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서 왕처럼 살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마라나타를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 어떻게 마라나타를 고백하며 살아갈 것인지를 적용해 봅시다. 나무를 보다 내가 제일 가고 싶은 나라는 어디이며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제일 가고 싶은 나라 어디일까요? 아니면 지역도 괜찮습니다. 함께 이야기하고 나눕니다. 자, 그 아래에 열매를 맺되 스텝 1도요. 나누는데요. 내가 장차 가게 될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일까요? 내가 가게 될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일지 정답이 없다라는 전제하에 아이들이 상상하고 또 이야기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시면 좋겠어요. 자, 스텝 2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 가운데 영생을 누릴 것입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며 어떻게 지내야 할까요? 부록에 있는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라는 카드 뒷면에 나의 결심을 적고 함께 나누어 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학생용 교재에 있는 마라나타 카드를 뜯어서 거기에 나의 결심을 적고 나눕니다. 그리고 길을 걷다 해서 이 마라나타 카드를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두고 결단한 내용에 지켜지도록 기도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아갑니다. 자, 카드를 가장 잘 보이는 어디에 둘 것이냐, 이런 것까지 하나하나 체크하고 나누고 결단하면서 44과를 마무리하시기를 바랍니다. 44과 완성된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미 우리 가운데 오셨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는데요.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그날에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번 한 주간 그리고 더 나아가서 평생 그날이 올 때 동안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는 고백과 함께 그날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